할렐루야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성도님들도 반갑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하시죠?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 요한계시록 6장 15절에서 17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clears throat> 사람들은 도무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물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죄를 범하여서 벌을 받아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다시 죄를 짓습니다. 회개하지 않음으로 해서 반복하여 죄를 짓고 끝까지 죄를 짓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멸망합니다. 로마서 2장 5절을 보겠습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멘. 믿는 자들이 회개를 하지 않는 이유는 스스로 죄가 없다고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목이 곧고 교만하여서 자신의 죄를 좀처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집을 부리다 하나님의 진노를 쌓다가 결국 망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고집으로 회개하지 않는 인간들이 그 벌을 받는 이야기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는 그 이야기를 몇 가지 출애굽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몇 가지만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일 만에 갈 수 있는 거리를 갈 수 있는 가나안을 40년이 걸려서 도착하였죠. 이들이 광야에서 오랫동안 방황을 한 이유도 뭐죠? 예, 죄를 계속 범하면서 회개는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죄를 지을 때마다 벌을 받았어요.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회개하지 않아요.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계속 죄를 범하게 돼요. 예, 그 죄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요. 모두 광야에서 죽었죠. 성인 남자 60만 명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 2명 빼고 모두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또 고라가 모세의 통치를 반대해가지고 또 불만을 품고 모세에게 대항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종을 대적하는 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와 동일하다? 동일합니다. 예, 동일한 죄예요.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고라와 그를 따르던 사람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민수기 12장 32절 33절을 보겠습니다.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킴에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아멘. 이렇게 망하였어요. 망하였는데 모세를 대항하다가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이렇게 땅이 갈라져서 망하였는데 그 다음 날 바로 다시 모세를 대항해요. 그 전날 그렇게 대항하다 자기들이 벌을 받은 것에 대해서 회개를 하지 않은 거예요. 죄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들이 죽은 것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모세에게 다시 대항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 전날 그 고라와 그 일당을 죽인 사람의 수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하루 만에 다시 10,000명 넘게 전염병으로 죽였어요. 이들은 참으로 어리석고 깨달음이 없는 것입니다. 민수기 16장 41절과 45절 49절을 보겠습니다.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더라. 아멘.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그 완악함과 회개하지 않는 모습을 단적으로 잘 보여준 사건이었어요. 이스라엘은 이외에도 많은 그 불순종을 반복하다가 광야에서 40년을 방황했고 결국 40년에 걸쳐서 40일 만에 갈 수 있는 거리를 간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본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도 보았고 불기둥, 구름기둥의 기적도 보았죠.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는 기적도 봤어요. 또 애굽에서 나오기 전에도 모세를 통해서 행한 여러 가지 기적들을 다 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말을 듣기 싫어하고 회개하기를 거부했어요. 하나님이 지도자로 세운 그 모세를 늘 대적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이들이 애굽에서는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가는 구원은 못 이루었어요. 구원이 완성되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에게 여러 차례 책망을 받았죠. 그렇지만 회개하지 않았던 그런 대표적인 인물들이에요. 회개하지 않음으로써 점점 더 큰 죄를 지었는데 결국 어떤 죄를 지었죠? 예수를 죽이는 죄까지, 그러한 큰 죄까지 범하게 된 것입니다. 스데반이 유대인 회중 앞에서 설교를 했죠. 아브라함으로 시작해서 이스라엘 역사를 장황하게 이렇게 설파한 후에 예수 죽인 죄를 회개하라고 회중들에게 말하자 이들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죠. 회개를 하는 대신에 살인을 한 것입니다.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있죠. 그런데 성경은 이들 중에도 구원받는 자의 수가 매우 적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도 회개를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하는데 마음으로만 예수를 믿고 삶에서는 죄를 지으면서 회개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회개하지 않는 인간의 속성은 출애굽 그 고대 시절에서부터 예수님의 때를 거쳐서 지금 현대에 이르기까지 동일합니다. 이러한 회개하지 않는 인간의 속성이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진 사람들에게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래서 미래에 일어날 일인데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은 환난 중에도 7년 대환란 중에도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에는 회개하지 않는다는 말씀이 4번이나 나와요. 회개한다는 말씀은 한 번도 없어요. 요한계시록 9장 20절 21절과 16장 9절 11절을 보겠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아멘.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더라. 아멘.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이들은 하나님이 심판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기적을 본 것처럼 하나님을 알아요. 또 회개하여야 구원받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앙 중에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비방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일이 이해되지 않을 수 있어요. 나 같으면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라고 여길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이들이 회개하지 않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인간의 그 완악함과 그 회개하지 않는 마음은 이스라엘 백성이나 이방인이 똑같고 고대의 사람이나 현대의 사람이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는 것을 고대에서 현대에 걸쳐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의 예를 소개한 이유는 휴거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구원의 기회가 있다는 사실을 가르치기 위한 것이에요. 그 서두로서 좀 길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왜냐하면 남겨진 자들이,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진 자들이 구원의 기회를 다시 얻기 위하여는 가장 중요하게 해야 하는 것도 회개라는 것을 교훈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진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실제적인 행동 지침에 대해 상세히 나누려고 합니다. 이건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거예요. 휴거 후에 남겨진 사람들이. 저는 지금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 모두 휴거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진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이 설교는 구원의 설교가 됩니다. 그러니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잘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여 환난 중에 고난은 당할지라도 영혼은 반드시 구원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휴거가 일어나면 <clears throat> 거의 동시에 수많은 유성이 지구로 떨어지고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질 정도의 큰 지진이 온 세계에 발생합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 6장 13절 14절에 묘사하고 있죠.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아멘. 휴거와 동시에 이러한 일이 발생하는데 이 외에도 수많은 미사일이 떨어지는 것도 있을 것이에요. 이 미사일들 중에는 핵미사일도 포함됩니다. 이것은 성경에 언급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나 이러한 꿈과 환상을 본 사람들이 너무 많으므로 거의 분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온 지구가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하는 것이에요. 한순간에 수천만 명에서 수억 명이 즉사할 것이에요. 이때 여러분이 혹시 남겨졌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회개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회개하지 않아서 남겨졌기 때문이에요. 회개하지 않음으로 구원에 이를 만한 믿음이 부족하여 남겨진 것입니다. 믿음이 좋음에도 사명이 있어서 남겨진 것 아니에요. 그렇게 잘못 가르치는 교회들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회개를 하지 않겠죠. 아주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그러므로 휴거가 일어나고 이제 큰 지진이 나고 또 유성이 떨어지고 또 미사일이 떨어지는 와중에 집이 흔들리더라도 또 미사일이 유성이 떨어지는 그런 굉음이 들리더라도 먼저 회개부터 하세요. 회개 기도를 한 후에 피하세요. 이게 실제적인 그 구원의 방법을 지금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피할 기회가 없어서 죽게 되더라도 회개하였으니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옆에 달린 강도가 죽기 직전에 회개해서 구원받았죠. 이와 동일하게 여러분도 혹시 재난 가운데 죽게 되더라도 죽기 직전에 회개함으로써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 말씀은 남겨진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하고 너무 중요하고 최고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하나만 잘 붙잡아도 환난 중에 구원받습니다. 휴거 후에 환난이 시작될 때 남겨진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행해야 하는 그 일을 순서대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지금 설명한 대로 회개하십시오. 둘째, 산으로 도망가십시오.
산으로 도망가야 하는 것은 성경이 말씀하는 것이에요. 제가 그냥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누가복음 21장 20절에서 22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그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AD 70년에 예수님 죽으신 지 한 40년 후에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예언한 것이며 동시에 마지막 때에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이중으로 예언한 것이에요. 이러한 멸망의 때에 예수님은 산으로 도망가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2장 19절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아멘. 이 구절은 사람들이 동굴에 숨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땅을 심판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는 의미예요. 예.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은 영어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땅을 심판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는 이런 의미예요. 즉 이 말씀도 심판의 때에 어떻게 하라 그러죠? 사람들이 산의 동굴로 숨는 것을 보여주죠. 예. 본문 말씀도 휴거가 일어나자마자 사람들이 산으로 도망간 것을 보여줍니다. 본문 말씀 중 요한계시록 6장 15절을 보겠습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아멘. 산으로 도망가야 하는 이유는 성경이 예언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재앙을 피할 수 있는 실제적인 지혜예요. 왜냐하면 지진이나 이제 폭격이 있을 때에 집이나 건물 안에 있거나 근처에 있으면은 더욱 위험하죠. 그러니까 산으로 도망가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예레미야서에서는 바벨론으로 잡혀가고 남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지 말고 여기 남아서 평화롭게 살으라 그랬는데 애굽으로 갑니다. 예레미야까지 잡아가지고 가요, 사람들이. 근데 거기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거기 가면 다 죽는다고 하나님께서 예언했어요. 그런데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다 죽을 것이고 도망가는 사람은 살을 것이라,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도망가는 것이 중요해요. 그냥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그 기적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다 죽었는데 도망가는 사람은 살았다는 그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도 산으로 도망가라는 그런 말씀을 하는 거고, 저희가 마지막 때에 이 말을 적용할 때가 지금 거의 다 되었습니다. 그러나 미리 산속에 숨어 들어가지는 마세요. 그러려고 하는 분들 있는 거 알아요, 제가. 마지막 때라고 은둔하여서 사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믿는 자들은 마지막 때일수록 세상에서 더욱 전도에 힘을 써야 합니다. 예. 환란이 시작되고 남겨졌을 때 집 근처의 산으로 도망하면 됩니다. 예. 세 번째, 성경의 요한계시록을 읽으십시오. 찔리는 분 여기도 있어요 혹시? <laughs> 예. 요한계시록은 환란이 발생하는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고 가르쳐요. 아니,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어요. 예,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면 언제 어떤 환란이 발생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환란 가운데서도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는 남겨졌지만, 너희 가족은 남겨졌지만 세컨 찬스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대요. 그게 뭐예요? 환란을 통과하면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환란에 남겨진 자들도 구원받기를 원해요. 그러므로 언제 어떤 환란이 일어나는지 발생하는 순서대로 기록을 해놓았어요. 이것을 이해하려면은 우선 휴거와 대환란이 요한계시록의 어느 부분에서 시작하는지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 순서대로 알 거 아니에요. 계속 재앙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 시점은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죠. 휴거가 발생하고 환란이 시작되는 시점은 요한계시록 6장 12절 여섯째 인을 뗄 때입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지식이 필요해요. 그것은 환란의 기간이 7년이 아니고 7년 6개월이라는 사실이에요. 휴거가 일어난 후 두 증인이 사역을 시작하기까지 6개월의 기간이 있어요. 그리고 두 증인이 사역하는 3년 반의 기간이 있죠. 그리고 두 증인 죽은 후에 적그리스도가 등장해서 본격적으로 다스리는 3년 반의 기간이 있습니다. 모두 합치면 7년 반이에요. 만 7년이 아닙니다. 이 두 가지 중요한 사실, 즉 휴거 환란의 시작 시점과 환란 기간이 7년 반이라는 사실을 알고 요한계시록을 보면 환란이 진행되는 과정을 알 수 있고, 알 수 있음으로써 더 잘 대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한 책을 하나 소개하겠어요. 그것은 제가 집필한 책인데 요한계시록이 쉽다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 요한계시록 전체를 더하지도 제하지도 않으면서 쉽게 이해할 수도 있고, 또한 이 책에는 남겨진 자들의 환난을 통계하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에 대하여 상세히 기록해 놨어요. 환란별로 진행되는 기간까지 큰 오차 없이 분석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 책을 미리 구하여 읽어보고 또 보관하기를 당부합니다. 또한 남겨질지 모를 그런 가족들을 위하여서 선물도 하세요. 이 책을 읽으면 휴거되도록 잘 준비될 수 있는 영감을 받을 수 있고, 첫째로. 둘째로, 혹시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진 분들에게도 매우 유용할 것이에요. 네 번째, 요한계시록과 요한계시록 쉽다 책의 내용을 참고하여 행동하십시오. 환난 중에 고난을 인내해야 합니다. 계시록에서 사람들이 환난 중에 반응하는 것을 반면교사 삼아야 돼요. 반면교사 삼으라는 건 무엇이죠? 그들이 회개하지 않잖아요. 회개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돼요. 요한계시록, 성경의 요한계시록과 또 요한계시록 쉽다라는 책을 읽으면서 재앙을 지혜롭게 견디고 피해야 할 것입니다. 다섯째, 짐승의 표를 받게 할 때 도망가든가 스스로 잡혀가십시오. 짐승의 표를 받게 하고 사람들을 잡아갈 때가 올 것입니다. 이 일은 전반 3년 반 환란 기간에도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지만은 성경은 후반 3년 반의 기간에 이 일이 본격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보여줍니다. 후반 3년 반의 환란이 시작될 때면은 그동안 살아남은 사람들은 이미 전반 3년 반의 환란 기간 동안 엄청난 고통을 당했어요. 그리고 겨우 생명을 부지하면서 육체와 영혼이 매우 기진한 상태가 될 것이에요. 그런데 이때부터 적그리스도가 핍박하면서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잡혀가고 목배임을 당하는 그러한 일을 본격적으로 할 것입니다. 이때에 여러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끝까지 숨고 도망하여서 살아남는 것입니다. 산속에서 3년 반을 더 버티는 거예요. 이것도 매우 큰 고통일 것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환난이 다 끝나고 주님이 오시어서 천년왕국을 열 때에 이런 사람들은 천년왕국의 백성이 됩니다. 그래서 천년 가까이 지상에서 천국을 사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스스로 잡혀가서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죽임당하는 것이에요. 저는 여러분 모두 이렇게 할 것을 권합니다.
잡혀가서 표를 받지 않으면 고문을 당할까 염려하는 분들도 있는데 짐승의 표는 강제로 받게 하지 않습니다. 강제로 표를 받아서 지옥을 간다면 공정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렇게 섭리하지 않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니 고문을 할 이유도 없어요. 예. 다만 며칠간 감옥에서 고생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잡혀간 사람들이 10일간 환난을 받다가 죽임당하는 것을 암시하기 때문이에요. 예, 그것이 성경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을 보겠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이 구절은 감옥에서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말씀에 이어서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목숨을 걸고 표를 받지 않는 사람들은 감옥에서 10일 동안 환난을 받은 후에 죽임을 당한다. 그러한 영감을 받게 합니다. 예, 저는 그러한 영감을 받아서 지금 가르치는 것이에요. 아마도 감옥에서 고문은 하지 않고 몇 대 때리고 10일간 밥을 주지 않다가 죽일 것으로 보여요. 예, 이렇게 죽으면 믿음을 지켜서 순교하는 것이죠. 예, 이들도 환난이 끝나기 전에 어떤 시점에서 부활해서 휴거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천년왕국에 다스리는 자가 됩니다. 예, 숨어서 살아남는 구원, 남아서 구원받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영광이죠. 예, 예, 살아남아서 구원받는 사람들도 구원을 받아서 다행이지만은 아직 구원이 완성된 것은 아니에요. 이들은 천년왕국이 끝날 점에 또 배도할 수가 있어요. 예, 요한계시록 20장 7절에서 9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천년이 참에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아멘. 이 구절은 참 안타까운 말씀인데, 천년왕국이 끝날 때에 사탄이 결박되니까, 결박이 풀리니까 천년왕국의 백성들이 미혹을 받아요. 그래서 성도들을 대적하다가 많이 죽게 됩니다. 이처럼 환난에 살아남아 천년왕국의 백성이 된 자들은 마지막 순간에 다시 멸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표를 받지 않고 죽임당하는 것이 도망다니면서 살아남는 것보다 더 좋은 구원인 것이고, 그러므로 저는 그렇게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두대에서 죽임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겠죠, 사람들이.
이것을 알아도 이런 두려움으로 이런 결정을 하는 것이 쉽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이런 각자의 믿음대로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단지 두 가지 옵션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릴 뿐이에요. 숨고 도망다니든가 스스로 잡혀가서 죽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많은 크리스천들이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질 것이다. 둘째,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져도 구원받을 수 있는 두 번째 기회가 있다. 셋째, 남겨진 것을 깨달았을 때 가장 먼저 회개를 한다. 넷째, 휴거 직후에 살아남았다면 산으로 도망간다. 다섯째, 요한계시록과 요한계시록이 쉽다 책을 묵상하며 환난을 극복한다. 여섯째, 환난의 고통 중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다. 일곱째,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다. 이제 휴거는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밤에 오셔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휴거가 임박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에 주님이 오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언이 아닙니다. 저희 개인적인 영감이고 믿음이고 소망입니다. 이러한 믿음과 소망이 이 설교를 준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거될 수 있도록 믿음을 잘 준비하시되 남겨졌을 경우를 대비하는 것도 지혜로운 일입니다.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이 그날에 휴거되어 공중에서 주를 보게 되시기를 지금 오고 계신 메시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